십일월 사일 저녁 밤이죠, 지금. 이 기준으로 이 현 시점에 민주당의 이재명 어떻게 보면 대표와 대통령실의 싸움에서 수추가 갑자기 기울었다. 금투세를 내려놓으면서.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이틀 전 영상이죠. 십일월 이일자에 어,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가 금투세를 약간 포기할 가능성이 꽤 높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영상을 제가 올렸었는데 어, 생각보다 빨리 어, 금투세를 포기했죠. 이 얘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은 어, 이틀 전 영상에서 뭘 말씀드렸냐면 이 수싸움에서 약간 조금 비등비등한 편인데 민주당이 좀, 세, 좀 쉽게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민주당이 유리할 거다. 정부 여당, 대통령실은 뭘 내려놓을 수 있겠냐 이렇게 영상을 올렸던 거죠. 그 정부 여당의 아킬레스건은 대통령 지지율이에요. 그리고 각종 사법 리스크 이슈죠. 어, 각종 사법 리스크 이슈는 뭉개도 된다. 근데 지지율은 뭉갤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민주당의 아킬레스건은 이재명 대표의 일 심 선고가 십오일, 이제 열흘 좀 넘게 남았죠. 일 심 선고다. 정부 여당의 간절한 소원인데 완전 똥볼. 이거는 의대 증원으로 인한 의료 붕괴. 이건 완전 악성 종양이기 때문에 시간 지날수록 완전 불리해질 거다. 민주당의 간절한 소원인데 역시 똥볼. 그건 금투세다. 근데 금투세는 두 달짜리 이제 유효기간이 있는 거고 아마 쉽게 물러설 거다. 왜? 결국에는 금투세를 내려내, 명부가 실을 다 가질 수 없어. 그냥 내려놓고 어, 가질 것 같고 뭐 대권을 갖고 싶으면 갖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될 거다. 민주당은 쉽게 내려놓을 거다. 라고 했는데 굉장히 빨리 내려놨죠. 이틀 만에 영상을 올린 지. 왜 그랬을까? 십일월 이일자에 이제 민주당 장외 집회가 있었죠. 근데 제 생각에는 오늘이 십이월 사일자인데 이틀 만에 금투세 폐지를 했다는 거는 생각보다 이제 야외에서 집회를 하면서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에서 몸소 느낀 분위기는 아, 어렵겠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시월 삼십일일자 영상에서 민주당이 금투세 개정안을 발의했다. 그리고 이 판은 뭐냐? 탄핵 열차를 시원하게 가동을 시킬 거다. 이재명 일 심 선고 플러스 금투세 시행, 개정안 시행까지 얹어도 우리가 이기는 판이라고 판단을 해서 시원하게 밀어붙일 건, 밀어붙일 액션이다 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십이월 이일자 집회를 보니까 어? 이 분위기가 약간 또다시 탄핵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필요한가? 별로 반응이 뜨뜻미지근한 거죠. 본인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그래서 바로 폐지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기사를 좀 읽어볼게요. 민주당 오늘자 기사인데 금투세 폐지로 결론, 결론 이재명 주식시장 너무 어렵다. 대권 보는 이재명 진보 성역 금투세 폐지 결론. 좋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낸 게 야당은 김건희 특검법 법사위 상정 십사일 처리하고 이십팔일 재표결 방침. 십오일자에 이재명 당대표 일 심 선고가 시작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째, 어쨌든 좋다 이거예요. 지금 현 상태의 수싸움을 좀 보다 보면 결국에는 오늘 전에 금투세 폐지 전에 약간 비등비등해서 서로 원하는 게 있고 서로 아킬레스건이 있는데 민주당은 원하는 걸 내려놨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수싸움을 꽤 하는다 그랬잖아요. 민주당은 이게 빨빨 돌아가. 임기응변이나 이런 게 하여튼 좀 이게 돌아가는 거죠, 머리가. 근데 정부 여당은 지금 만만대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이렇게 해서 민주당이 금투세를 딱 내려놓음으로써 이 승부의 추는 굉장히 기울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어, 금투세는 누구를 위한 뭐 정책이냐? 제가 봤을 때 대부분 개미 투자자. 돈 많은 사람들은 사모펀드로 투자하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고. 근데 문제는 민주당 쪽에서는 전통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진보 성향을 가진 사람이죠. 정말 소수의 사모펀드 투자자 외에 대부분 개미 투자자일 겁니다. 그러니까 내부에서도 민주당 팬층에서도 어, 다른 건 다 좋은데 금투세는 정말 극, 극혐하다. 난 그래서 민주당 싫다. 이런 사람 엄청 많았을 겁니다. 그거를 감안하고 똥볼을 찰까 말까 찰까 말까 하다가 안 찬 거예요. 어, 어쨌든 자기 지지 기반을 확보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지금 끌어안은 거죠. 금투세를 일단 안 하겠다. 그러니까 갑자기 어떻게 보면 대통령 지지율이 굉장히 불리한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어, 금투세를 내려놓음으로써. 여당은, 정부 여당은 말 그대로 정말 이제 보수 쪽인데 의료 붕괴, 의료 대란을 딱 치면서 지지 기반을 일단은 뭉그러뜨린 거죠. 의사라는, 의사도 꽤 머릿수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의사뿐만 아니라 보건의료 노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병원에 근무하는 층들 입장에서는 지금 조만간 제가 어, 강한 구조조정 나올 거라 얘기했습니다. 강한 구조조정. 이거 지금 선지급으로, 건보재정 선지급 한 달에 치, 약 여러 가지 해가지고 칠천이백억씩 녹이는 판이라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데 오래 못 버틸 거라 얘기했습니다. 결국에는 그리고 상급병원 구조전환 시, 그 정책 자체가 구조조정이에요. 구조전환 이퀄 구조조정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 다 잘리게 될 텐데 그걸 내려놓은 거야. 이 사람들은. 그, 그 똥볼이죠. 어떻게 보면 지지층을 시원하게 날려버려. 근데 이거 못 내려놓는 거고. 그러면 아킬레스건은 그대로 있어. 그러면 수, 추가 기운 거예요. 사실은 승부의 추는 좀 기운 거고 어, 쉽지 않을 거다. 그래서 이제 한동훈 여당 대표 독단적 국정 운영에, 운영에 국민 반감, 윤 대통령 사과 쇄신 요구. 어, 굉장히 갑, 좀 세게 얘기하는 거죠. 어, 보통 이렇게 세게 얘기 안 했었는데 이, 이 사람도 조금 이제 생각이 점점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도매급으로 넘어가겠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한동훈 당대표는 각을 세울수록 본인한테 살 구멍이 생기는 거고 결국엔 다 손절치게 될 거다. 한동훈 대표부터 시작해서 주르륵 친윤까지 다 손절 나올 거다. 누가 먼저 총대를 맬 거냐. 그거 지금 무서워서 안 매고 있는 것 뿐이다. 물, 물론 대통령실에서 변화가 있으면 뭐 달라질 수도 있겠죠. 한, 한동훈, 윤 사과, 참모진 개편, 쇄신 개각, 김여사 활동 중단 요구. 많이도 요구하시네요. 어차피 다 안 들어줄 것 같은데.
근데 뭐 하는 척은 할 것 같아요. 이따 다, 말씀 다시 드릴게요. 특검, 특감 임명 머뭇거리면 보수 공멸, 특검법엔 침묵. 그럼 아직은 구체적인 액션, 왜냐하면 이거 잘못하다가 배신자 프레임이 딱 들어갈 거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고. 그 와중에 한동훈 당대표도 약간 고집이 있는 게, 어, 십일 일 의대 교수 전공이 빠진 여야 의정협의체 출범, 야당 민주당 불참 시 여의정만 출발. 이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의미도 없는 거고 하고 싶으면 해도 된다. 본인의 무능만 뽀록나. 결론적으로 협의체 해가지고 결론 내봐. 이거 수습 안 된다고. 어. 뭐 왜 하냐 이거. 왜 호스트 왜 하냐 이거. 한동훈 요구에 입장 없다. 꿈쩍 않는 용산. 내각 쇄신도 부정적. 그 듣거나 말거나 그냥 my way 간다는 거죠. 내부 여러 의견 경청하며 고심. 십일월 말쯤 입장 표명. 이게 오전 뉴스였던 것 같아요. 오전 뉴스. 십일월 말이 언제야? 이거 그러니까 일 심 선고 나는 거 봐가면서 입장 표명하겠다는 얘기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십일 년 만에 대통령이 불참한 시정 연설이 있었는데, 어, 한덕수 총리가 대독을 했대죠. 정부의 출연, 출범 이 년 반, 마음 편한 날 없어. 이거 마음을 편하고 자시고 이런 건 의미 일도 없다고. 열심히 하고 자시고 의미 없다고. 잘해야 되는데 지금 중간 성적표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죠. 그러니까 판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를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왜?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 백날 해봐. 성적 계속 떨어져. 중간고사 떨어져. 그대로 가면 바로 재수, 삼수, 오수 들어가는 거고, 판을 바꾸거나 학원을 바꾸거나 과외 선생을 바꾸거나 이렇게 판을 바꿔버려야 돼. 공부 방법이 잘못되니까 모의고사 성적이 계속 안 나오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공격하잖아요. 사과, 국정기조 전환, 귀닫은 채 사 대 개혁 완수만 외친 윤 마이웨이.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은 총 공격을 하는 게 민주노총 구 일 윤석열 정권 퇴진 총 궐기대회 열 것. 그러니까 십오 일 전까지 올인할 거랬지. 올인. 죽기 살기로 덤비는 애한테 이기긴 어려워요. 진짜. 그러니까 대통령도 진짜 진짜로 정신 차린다. 이거 진짜 생존을 위해서 방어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좀 전 뉴스예요. 사실 오늘 진짜 제가 수술이 너무 뭐 어떻게 보면 아픈 사람 하, 어쩔 수 없이 해주는 거지, 응급수술을. 근데 내일 하고 싶은데 너무 피곤한데 이 기사들이 쏟아지니까 눈에 뻔히 보이니까 지금 하, 읽어드리는데 좀 전에 나온 속보예요. 윤석열 대통령 십일월 칠일 삼 일 뒤죠. 대국민 담화 및 기자회견 열어 모든 사안에 대해 설명. 그러니까 뭔가 용산 내부에서도 이제 냄새는 맡은 거야. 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나가인데, 어, 이러면 판이, 왜냐면 이게 누가 봐도 지금 밸런스 게임에서 밸런스 깨진 거거든요. 이 금투세를 딱 내려놓음으로써 이게 밸런스가 확 기우는 거예요. 그러면 정부 여당이 할 건 뭐냐면 사 대 개혁을 내려놓던가. 왜 그러면 이제 간절한 소원이 이제 똥 버린 거를 사 대 개혁 솔직히 나머지 세 개는 제, 저는 관심 없는 거고, 의, 의료 붕괴, 어, 이거 돌려놔라 이거야. 제, 제 누누이 <laughs> 말씀드리지만 요걸 내려놓던가. 근데 이거 자존심상 내려 못 내려놓겠지. 아니면 아킬레스건을 받아들여야 돼요. 어, 뭐, 뭐, 예를 들면 뭐, 지금 지지율. 그거 어떻게 하냐? 이거 뭐, 뭐 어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게 결국엔 답은 하나야. 내려놔야 돼, 사 대 개혁. 근데 지금 삼 일 뒤에 담화 및 기자회견 여러 모든 사안에 대해 설명. 근데 국민들이 한두 번 들은 게 아니죠. 기자회견을 여러 번 봤죠. 어.
별 달라진 거 없을 겁니다. 큰 변화 사항이 없는 한 그냥 모든 사항에 설명을 할 거예요. 아니 이재명이나 민주당도 금투세에 대해서 백날 설명했겠지. 근데 관심 없다고. 설명은 관심 없어. 어, 갈 거야 말 거야. 고냐 스톱이냐. 이것만 관심 있는 거야 국민들은. 어, 그래서 어떻게 뭐 변하는데 뭘 변화했어? 개혁이 아니라 지금 혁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바꿨어? 이거를 원하는 거지. 여지껏의 사, 기조 그 전환 없이 그대로 간다. 이런 거는 시간 낭비예요. 제가 봤을 때 시간 낭비. 그래서 뭘 바꿀 건데, 어떻게 바꿀 건데, 얼마나 바꿀 건데. 그래서 지금, 지금 본인들이 하고 싶은 어떻게 보면 간절한 소원들, 뭐 사 대 개혁부터 해서 뭐 하고 싶다. 근데 국민들은 대부분은 원치 않는다 이거예요 지금. 물론 사 대 개혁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사법 리스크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지금 쉽지 않을 거다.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 어, 제가 봤을 때 현, 오늘 영상은 뭐 제가 진짜 뭐 이거는 눈에 뻔히 보이는 거니까 그냥 취미생활 정도로 그 유튜버로서 일 인 유튜버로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든 십일월 사일 저녁 밤이죠 지금. 이 기준으로 이 현 시점에 민주당의 이재명 어떻게 보면 대표와 대통령실의 싸움에서 수추가 갑자기 기울었다. 금투세를 내려놓으면서 이거는 어려운 판이다. 제가 봤을 때는. 어, 과연 삼 일 뒤에 무슨 얘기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얼마나 바뀔지. 어, 근데 이대로는 어려울 겁니다. 진짜. 어, 그냥 뭉개기에는 지금 밸런스가 완전 깨졌어. 어, 어쨌든 제발 진짜 의료 개혁 좀 어떻게 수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대로는 답 없어요. 여야의정 백날 해봐 진짜. 전 국민이 모여라 꿈동산 해봤자 절대 해결 안 됩니다. 쉽지 않네요. 다음에 또 뵙죠.